와이파이 증폭기를 찾고 계신가요? ipTIME Extender-A six 무선 확장기는 와이파이 신호가 약한 공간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은 설치가 간단하여 전자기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벽 콘센트에 꽂고 스마트폰으로 간단히 설정하면 집안 어디서든 끊김없는 인터넷 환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. 특히 오 디비 안테나로 안정적인 무선 통신을 제공하여 스트리밍이나 화상회의도 문제없이 가능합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의 미니멀한 디자인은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여러 기기를 동시에 연결해도 성능이 떨어지지 않습니다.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와이파이 사각지대가 있는 집이라면 더욱 추천드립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사용한 후 와이파이 신호의 안정성과 속도에 만족하고 있으며 스트레스 없는 인터넷 환경을 경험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ipTIME Extender-A six 무선 확장기로 쾌적한 인터넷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 감사합니다. 지금 바로 더보기 안링크로 확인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 영상 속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접속해 보세요. 쇼츠 영상의 제목 클릭, 더보기를 클릭 후 유알엘 주소 꾹 눌러서 접속해 보세요.